역경 육십일. 풍택 중부 Truthfulness of the heart, Cosmic sincerity. 상왈 택상유풍 중부 군자의 의옥완사. 못 위에 바람이 있는 모습이 중부괘의 모습이다. 바람이 불면 파랑이 일듯이 성실함이, 있, 성실함이 있으면 사람을 감동시킨다. 중부괘의 모습은 인간의 내면의 성실함에 관한 것이요, 우주 생명의 잉태에 관한 것이다. 삐약거리는 병아리의 모습의 진실성을 우주 생명의 상징으로 느낀다. 군자는 이러한 중부괘의 모습을 본받아 인간의 생명을 말살시키는 옥사에 관해 신중하게 논, 논의해야 한다. 특히 사형은 한번 집행되면 되돌이킬 수가 없고 주변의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게 된다. 중, <coughs> 중부의 허한 마음을 가지고 연민의 정을 살려 사형의 죄를 경감시키는 그러한 인한 마음을 베풀도록 노력해야 한다. 괴사, 중부, 도너, 길, 리섭, 대천, 리정. 내면의 성실성만 보장된다고 하면 중부, 하느님께 제사 지내는 상에 올려놓는 가장 서민적이고 가장 단순한 제물인 돼지고기 한 점과 물고기 한 마리만 진언해도 하느님은 기쁘게 상향하신다. 길하다. 이렇게 진실한 중부 시기에는 과감하게 전진하는 것이 이롭다. 리섭대천, 사업이 성공할 것이다. 하느님께 뜻을 물으면 이롭다. 리정, 효사, 초구, 우, 길, 유타, 불연. 초구는 지금 신실한 시대에 있다. 초구는 양효로서 양위에 있으니 위가 정하고 그 뜻이 정의롭다. 육사와 잘 응한다. 육사는 유순하며 위가 정하다. 초구 입장에서는 쉽게 육사에게 갈 수 없다. 그러나 그러한 여건을 쉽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 단순한 응의 관계에서 판단할 수 없다. 중부 시대일수록 사람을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신중히 헤아려야 한다.
우. 초구는 인간관계의 시발점이다. 그 내용은 매우 간결하다. 사람을 믿을 것인가에 관해서는 신중히 고려하여 판단하면 길하다. 그러나 한번 마음을 주면 일정하게 지조를 지켜야 한다. 타인에게 마음을 옮기면 유타, 뭔가 마음이 편안치 못하리라. 불연, 연거하지 못한다. 구이 명학재음 기자화지 아유호작 오여이미지. 구이는 양강하지만 음묘 자리에 있다. 그러나 부정하다고 말할 수 없다. 구이는 학계 태의 중심이며 양효이기 때문에 실하다. 실함이 오히려 중부가 되는 것이다. 중부 가운데가 진실함. 그리고 구오와도 통한다. 구오는 본시 중정하며 전체 꾀의 중심이다. 상꾀 손의 중이며 구이와 같이 양실하다. 이 효사에서 나, 오는 당연히 구이 자신이다. 너, 너 이는 나와 공명하는 불특정 다수이다. 구오에 한정하는 것은 별로 재미가 없다. 이 효사는 한편의 시다. 시적으로 해석함이 옳다. 아, 그늘에 가려 보이지 않는 저 애미학이 우는구나. 멀리 있는 새끼가 그 소리만 듣고도 화답하네. 엄마, 나 잘 있어. 중부의 친구들이여. 나에게 아름다운 술잔이 있고 귀신이 탐내는 향기, 향기 드높은 술이 있어. 나 그대들과 더불어 술잔을 기울이고 싶소. 이 효사의 시적 경지는 언어 이전의 느낌의 교감을 강조하고 있다. 어미와 새끼의 느낌의 공명이야말로 중부의 핵심적 이미지이다. 육삼 득적 혹고 혹파 혹읍 혹하. 육삼은 음유하며 부중부정의 소인이다. 삼은 불안한 자리, 상꾀로 진격을 시도한다. 그러나 육사가 그 진격을 막고 있다. 같은 음효로서 상비하지 않는다. 육사는 초구와 응하고 육삼은 본시 상구와 응한다. 삼과 사는 친해질 건덕지가 없다. 그래서 육사는 그 진로를 막는 강력한 적으로 나타난다. 득적.
북을 치고 전진하여 승리하는 듯이 보였다가는 다시 대패하여 퇴각하고 만다. 혹고 혹파. 적의 역습으로 섬멸될까봐 두려워 울기도 하다가 적의 공격이 멈추면 안심하고 노래를 부르는 불안한 모습이 묘사되고 있다. 혹읍 혹하. 육삼은 양위의 음효이며 그 의미가 정하지 않다. 근본적으로 그 마음에 성이 없고 절조가 없다. 부정하며 조동한다. 사탕발림의 언설만을 남발하며 감정의 기복이 심한 중부의 정신에서 벗어나는 한 인간의 비애로운 삶을 그리고 있다. 육사 월기망 마필망 무구. 월기망은 소축 상구 귀매 유고의 소축 상구 귀매 유고에 나왔다. 여기서는 보름달에 가까운 달이라는 이미지는 군위에 가장 가까운 일꾼의 뜻이다. 필은 수레의 한 짝으로 쓰이는 두 마리의 말이다. 여기서는 정응하는 육사와 초구, 한 짝의 말이다. 그런데 육사는 용기 있게 자기 짝인 초구를 단절시킨다. 마필망, 오로지 초구를 단절시키고 마필망, 오로지 구오만을 섬긴다. 사적인 정감을 단절시키고 대의를 구현하여 구오만을 섬김으로써 중부를 이룩한다. 허물이 없다. 무구. 구오, 유부, 려녀, 무구. 유부려녀는 소축 구오에 같은 표현이 있다. 뜻도 대강 비슷하다. 구오는 상계의 중이며 양효로서 충실한 가운데이다. 상하계로 나누어 보면 구이와 구오는 내면이 실한 중부 모습이다. 구오는 중부 주체로서 구이의 손을 잡아준다. 유부려녀, 하층 민중의 갈망을 지원한다는 뜻이다. 훌륭한 지도자상이다. 유부하고 내면의 성실함, 려녀하니 어려운 자들을 도와줌, 허물이 없다. 무구. 상구, 한음 등 우천, 정, 흉. 상구는 내면적인 중부 덕이 없는 자라고 말할 수는 없으나 지나치게 꼭대기에 올라가 있어 아랫세상과 격절되어 있는 심볼리즘이다. 상구는 양강하며 부중부정하면서도 또 구오 천자의 상에 있다. 따라서 그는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객관화시키지 못하고 자신의 재력을 과신한다.
높은 자리에만 안락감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착각이다. 여기 한음은 닭이다. 닭은 새벽을 어김없이 알려주기에 신물이라 했고 한음이라 했다. 그러나 닭은 어디까지나 땅의 존재이다. 상구는 자기가 땅에 묶인 존재라는 것을 망각하고 자신의 높은 지위만을 고집하면서 하늘을 나르고 있는 새로 착각한다. 한음 등 의천. 그러나 닭은 하늘로 올라갈 수 없다. 예수도 천국은 땅에 임한다고 했다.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착각이다. 하느님께 무엇을 물어보아도 물어보아도 다 흉할 뿐이다. 정흉. 높은 지위에 궁하여 변통을 망각하고 시세에 위배되는 인간들의 꼬락서니를 그리고 있다. 육십이. 뢰산소과 The overflow of the small. 상왈 산상유뢰 소과. 군자의 행과호공 상과호애 용과호검. 산 위에 우레가 있는 모습이 소과 꾀의 괴상이다. 보통 우레는 땅속에서 울리는 것으로 인식되었지만 실상 고대인들도 우레가 하늘에 떠있는 구름의 방전 현상이라는 것을 대체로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방전 그 자체는 작은 것이다. 그에 비하면 산은 거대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레라는 작은 것이 큰 것을 제압하고 울린다. 그래서 소과, 즉 작은 것을 큰 울림이라고 말한 것이다. 군자는 이러한 소과의 형상을 본받아 소과의 삶을 살아야 한다. 소과의 삶이란 작은 것에 있어서도 지나칠 정도로 극도의 공손, 절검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다. 군자는 소과의 형상을 본받아 행동할 때는 지나치게 공손할 정도로 하고 상을 당해서는 지나치게 슬플 정도로 하고 씀씀이에 있어서는 지나치게 검약할 정도로 해야 한다. 그러나 여기 지나침은 작은 스케일의 지나침이다. 괴사, 소과, 형, 리정, 가소사, 불가대사, 비조유지음, 불의상, 의하, 대길. 전체 괘상을 살펴보면 두 개의 양효가 적다고는 하지만 안쪽에 있고 네 개의 음효가 많다고는 하지만 바깥에 걸려 있다. 그러니까 내면의 강인한 중심은 흐트러지질 않는다는 뜻이다. 음이 밖에서 양을 따르고 있으니 대과일 순 없고 소과라는 이야기이다. 여기 지향하는 중용이란 생명의 역동적 체계이다. 그러니까 생명의 중용을 지키기 위해서는 작은 일의 과도함이 불가피하다는 것이다. 소절의 언밸런스가 대절의 밸런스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것이다. 과불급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다. 서양의 직선적 사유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새로운 가치 체계이다. 소과는 원형리정의 사덕목 중에 형리정 삼덕을 향유한다. 육십사 괘의 구성에 있어서 건곤과 기재 미재의 자리는 선약된 것이다. 그러니까 소과야말로 육십사 괘의 실제적 대미이다. 이 시기에 우리는 제사를 지내 만인이 같이 하느님의 축복을 받아야 하고 이로운 일들을 많이 행하고 미래에 관하여 하느님께 물음을 던져야 한다. 소의 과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원의 덕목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소과는 작은 일에만 허용될 수 있다. 가소사, 소사에 가하다. 큰 스케일의 일에는 과실은 허용될 수 없다. 불가대사. 갑자기 <clears throat> 새 이야기가 나오는데 갑자기 새 이야기가 나오는데 소과 괘상 전체를 보면 하늘을 높이 나르는 새의 모습이 있다. 삼, 사의 양효가 새의 몸뚱이이고 일, 이와 오, 육의 음효는 펄펄 신나게 고공을 나르는 날개의 모습이다. 바람에 나부끼는 깃털의 형상이다. 나르는 새는 소리를 남긴다. 비조유지음. 그러나 그 소리는 하늘을 향해 지르는 소리가 아니라 땅을 향해 퍼지는 소리다. 비조의 남기는 소리는 위로 올라가면 마땅치 아니하고 불의상 땅으로 내려와야 한다. 의하. 새가 아무리 고공을 날아도 그 삶의 터전, 그 존재의 뿌리는 땅에 있다. 새는 하늘에서 자유로웠지만 결국 땅의 생물이다. 날아가도 소리는 땅으로 내려온다. 그래야 길하다. 예수 천국 사상의 핵심이 이미 고조선의 역에 내함되어 있다는 것이 경이롭다. 서양의 역사가 말해온 천국, 천국은 예수 사상과는 무관한 슬픈 픽션이다. 효사, 초육, 비조, 이흉. 초육은 음유 소인이다. 궤상으로 보아도 나르는 새의 날개의 끝단이다. 초육은 구사와 응한다. 그래서 나르고 싶어한다. 그러니, 그러나 초육은 소과의 잘못을 저지르려 한다. 높이 올라갈 생각만 하고 내려옴의 지혜를 터득하지 못했다. 흉하다. 유기, 과기조, 우기비, 불급기군, 우기신, 무구. 유기는 위가 중에 있고 정을 얻었다. 유기는 할아버지를 지나쳐 할머니를 만난다. 과기조, 우기비. 음효가 여성이라는 고정관념 때문에 생겨난 주석인데 그런 레퍼런스를 다 생략해도 무방하다. 할머니는 아무래도 더 친근하고 말하기 편한 존재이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이런 의미가 된다. 만나야 할 임금에는 직접 미치지 못하고 불급기군, 그 신하를 만난 격이다. 우기신. 할아버지는 군에, 할머니는 신에 비유됨. 그러나 자애, 자애로운 할머니를 통해 더 정확하게 할아버지에게 메시지를 전할 수도 있다. 허물이 없다. 이것은 가정 내의 소사의 가르침의 한 사례를 가지고 국가 대사의 밸런스를 논한 것이다. 소과의 한 케이스. 구삼 불과방지 종혹장지 흉. 구삼은 양강하며 또 양위에 있으니 그 위가 정하다. 중을 벗어난 이 중을 벗어난 이 삼의 자리는 본시 도약의 결단을 요구한다. 음효가 양효를 지나치는 이 궤에서는 구삼의 도약을 방지하는 것은 그 밑에 있는 초육과 육이의 소인 세력이다. 불과방지, 종혹장지는 두 가지 해석 방식이 있다. 일. 소인들의 세력을 과격하게 방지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결국 구삼을 더, 죽이려 덤빌 것이다. 흉하다. 이. 소인들의 세력을 과격하지 않게 이 궤에서는 양이 음을 이길 수 없다. 과격하지 않게 그러나 철저히 미연에 방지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구삼을 죽이려고 덤빌지도 모른다. 흉한 정국이다. 미연에 방지한다는 뜻은 양자의 공통이다.
구사, 무구, 불과우지, 왕녀 필계, 무룡영정. 구사는 원래 양강하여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성품을 지녔기에 문제를 많이 일으킬 수 있는 재목이다. 그러나 음위에 있어 그 양강한 성격이 완충이 된다. 그래서 처음에 무구라는 말이 나온다. 양강의 재가 유위에 있어 재앙을 면한다는 뜻이다. 불가우지도 지를 누구로 보느냐에 따라 양종의 해석이 있다. 육오로 볼 때는 뜻하지 않게 군주를 만난다가 되고, 초육으로 보면 과격하지 않게 초육을 맞이한다는 뜻이 된다. 철없는 소인배를 잘 구슬리라는 의미이다. 누구에게 가든지 유고 또는 초육, 적극적으로 나아가 행동하는 것은 위태로운 상황을 초래할 것이다. 왕녀. <clears throat> 그러므로 반드시 개신해야 한다. 필계. 자기 생각만이 옳다고 생각하여 점을 치는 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 무룡영정. 여기서 영정의 영은 자기의 견해를 굳건히 고수한다는 뜻이다. 자신의 정의감에 고착되는 것은 좋지 않다. 유고, 미룬부루, 자아서교, 공익취피 재혈. 미룬부루, 자아서교는 소축의 괴사에 나왔다. 문의도 상통한다. 구름이 빽빽하게 들어섰지만 비가 내리지 않는다. 미룬부루, 답답한 상태이다. 구름이 음의 방향인 서쪽에서 왔기 때문에 자아서교, 따스한 양기와 만나지 못해 비로 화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격절되어 있다. 유고는 음효로서 존위에 있다. 약해 빠진 힘없는 천자이다. 공은 유고 본인이다. 익취는 주사를 쏘아 그것을 나의 편으로 가져온다는 뜻이다. 공익취. 정주는 피를 유기로 본다.
혈은 산 가운데 있는 구멍이고 그곳에 숨어있는 유기를 주살로 쏘아 데려온다는 뜻으로 해석한다. 유고와 유기는 본시 둘 다 음일에서 응하지 않는다. 그러나 억지로 데려온다는 뜻이 된다. 과연 감흥도 없는 유기를 억지로 데려다가 뭘 할 것인가? 정주는 이 효사를 비극적으로 해석한다. 미룬 불우에서 그 의미 맥락이 끝나는 것으로 본다. 산속 구멍에 박혀있는 유기를 주살로 데려온들 비는 내리지 않는다. 민중에게 혜택이 가질 않는다. 하해 유염은 제혈을 구삼구사의 양강한 실력자들을 가리킨다고 본다. 유고 입장에서는 바로 아래에 있는 신하들의 조력을 얻어야만 은택을 천하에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이 양강한 신하들을 데려오는 행위 자체가 소과의 한 사례가 된다. 구삼구사와 함께 비가 내리게 만들어 백성들이 은택을 입는다. 해피엔딩이다. 상육, 불우, 과지, 비조, 리지, 흉, 시위재생. 상육은 음유한 소인이다. 능력도 없으면서 높은 자리만 안주하며 타인을 깔본다. 상육은 구삼과 정응한다. 그러나 사이가 나쁘다. 구삼은 상육을 소인으로 간주하여 복종치 않는다. 상육은 구삼에 대하여 예를 갖추어 자기를 낮추며 모실 생각을 하지 않는다. 상육은 구삼에 대하여. 여기 불우라는 것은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는 뜻이다. 상육은 속과 꾀의 음의 성세만 믿고 구삼을 깔보며 높게만 올라가 버린다. 과지. 그러나 이 속과 꾀의 분위기에서는 하늘 높이 나는 새는 주살에 맞기만 할 뿐이다. 비조, 리지. 높이 날아가는 것은 비극이다. 하늘나라는 존재하지 않는다. 비조가 주살에 만든 것은 흉하다. 그것을 죄라고 할 수도 있고 생이라 할 수도 있다. 죄는 천재요, 생은 인재다. 육십사 개 순환의 대미라 할 수 있는 소과는 대의는 우한으로 끝난다. 여기 우한이다.